네, 반갑습니다 형님들. 자, 오늘 비트토렌트 BTT 한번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청 앞전에 우리 형님들께 어제 추천해드린 단타코인 하나 있었죠. 자, 단타코인 같은 경우 굳이 문자 안 주셔도 유튜브에 다 이렇게 공개를 합니다. 자, 보다시피 스트라이크 코인 단타으로 수익으로 먹자, 무조건 매수하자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가격대를 보다시피 9,000원대, 아니 9,100원대 우리 형님들께 추천을 드렸죠. 자, 해당 스트라이크 코인 같은 경우 단기적으로 우리 형님들께 추천드리자마자 아직까지 보유를 해도, 아직까지 우리 형님들 매도를 안 해도 아직까지 수익 중입니다. 자, 최고점으로 약 14% 정도의 수익을 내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단타코인 같은 경우 우리 형님들께 무조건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렇게 확실하게 하루에 한두 개씩 나갑니다. 자, 유튜브에 다 올릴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자, 나는 유튜브 혹시라도 delay 때문에 못 먹겠다. 왜냐면 제가 어쨌든 유튜브 편집하고 녹음하고 그 다음에 업로드하고 우리 형님들께서 그 영상 찾아보시고 그러면 이 delay라는 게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나는 먼저 받고 소통방에다가 먼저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위에는 번호 6696-5083 문자로 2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소통방 링크를 우리 형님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익 잘 봐드리고 있으니까 리딩방 많이 다녀보신 분 아실 거예요. 한 3일 정도만 지켜보면 이 새끼들이 잘하나 못하나 다 아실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자, 그리고 우리 BTT 같은 경우 우리 차트 쪽으로 한번 봤을 때 비트토렌트 같은 경우 주봉부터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봉으로 좀 보여드리고 있고요. 자, 주봉으로 봤을 때 어쨌든 L형 파동 해당 1파, 하락의 2파, 상승의 3파, 그리고 조정의 파동이 4파를 진행되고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쨌든 저는 5파의 슈팅이 남아있다고 우리 형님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자, 그 근거가 뭐냐? 자, 우리가 일단 이제 뭐 비트토렌트 끝났다, 좆됐다, 이거 이제 끝난 거 아니냐 라고 말씀을 많이 해주시는데, 자, 우리가 첫 번째로 봐야 되는 게 뭐냐면 이 거래량을 한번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자, 지금 보다시피 거래량 같은 경우가 빠져나간 흔적이 거의 없죠. 그래서 세력들이 어쨌든 차트 속에 남아있고 5파의 슈팅은 나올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 5파의 슈팅 언제 나오냐? 자, 지금 보다시피 해당 하락 채널에서 어쨌든 양봉 전환, 주봉이 양봉 전환했죠. 그래서 어쨌든 현재에서 더 안 떨어지면 돼. 더 안 떨어지고 옆으로 횡보하고 전별을 만드는 게 제일 베스트라고 우리 형님들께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왜 얼마나 남지가 않았냐? 자, 우리가 그 MACD도 잠깐만 살펴보자면 MACD 같은 경우는 최근에 양봉으로 전환됐으나 살짝 이렇게 음봉으로 좀 빼주긴 했습니다. 하지만 어쨌든 지금 추세선을 봤을 때 해당 구간에서 지지반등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전까지 우리 형님들께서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주봉은 하락이지만 어쨌든 일봉으로 우리 봤을 때 비트토렌트 같은 경우가 양봉으로 추세 전환을 했죠. 해당 구간에서 철수하고 연희가 만나면서 뽀뽀를 하면서 다시 한번 고개를 쳐들면서 위로 올라가려는 차트 보여주고 있습니다.
양봉 전환했고요. 추세선 같은 경우도 위로 우상향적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DMI 차트도 잠깐만 매도세, 매수세 잠깐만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다시피 모르신 분이서 잠깐만 설명드릴게요. 자, 이 빨강 색깔 추세선 같은 경우는 매수세입니다. 자, 그리고 파란색 추세선 같은 경우는 매도세라고 우리 형님들께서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자, 지금 우리가 추세가 어떻다? 매도 같은 경우는 지금 떨어지고 있고 매도세 파는 물량이 떨어지고 있고 살려는 힘이 점차 점차 어떻다? 바닥에서 올라와주고 있다. 그래서 이 점을 참고했을 때 어쨌든 비트토렌트 같은 경우는 옆으로 횡보를 하면서 해당 구간에서 5파의 슈팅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비트토렌트 같은 경우 혹시라도 나는 물려있다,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그러시면 우리 형님들께 대응 전략지 만들어 왔으니까, 자, 위에는 보이시는 번호로 6696-5083 문자로 2번이라고 발송해 주시면 우리 형님들께 비트토렌트에 대해서 대응 전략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규 진입 타점, 물타기 가격, 향후에 얼마에 매도를 해야 되는지 우리 형님들께 100% 무료로 공짜로 드릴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 10원 한 장도 안 받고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가 혹시라도 10원 한 장 달라 한다, 뭐 돈 내라 한다, 바로 이 번호 차단해 주셔도 좋습니다. 자, 우리 형님들께서 두 가지 좀 꼭 좀 해줘야 되는데 이 두 가지가 뭐냐면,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저희가 어쨌든 대응 전략지 보내드리잖아요. 자, 첫 번째 수익을 났다, 수익을 났다. 그러면 수익 인증 사진 한 장 정도 어렵지 않잖아요. 두 번째 같은 경우는 밑에는 좋아요하고 구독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첫 번째하고 두 가지, 이 두 가지만 꼭 좀 지켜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비트토렌트 말고 난 기타 등등 다른 알트코인이 물려있다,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위에는 번호 숫자 2번과 함께 종목 이름, 알트 종목 이름, 예를 들면 리플 이런 식으로 보내주시면 친절하게 무료 상담, 방안 제한 솔루션, 방안 제한 솔루션 다 해드리고 있으니까 걱정 혼자 하시지 마시고 편하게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BTT 같은 경우 우리 형님들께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형님들 어쨌든 손실이 자꾸 나는 거는 이 타점을 못 잡아서 그런 겁니다. 자, 이게 뭐 매수 타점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매도 타점, 이 두 가지의 타점을 못 잡으시니까 자꾸만 손실을 나는 건데, 이런 타점을 야물딱지게 잡아주는 지표 설정을 우리 형님들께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비트토렌트 지금 보다시피 BTT, KRW, 업비트랑 동일한 차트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trend view에서 우리 형님들께 보여드리고 있어요. 자, BTT 같은 경우 해당 구간에서 급등하기 전에 우리는 미리 알 수가 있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네. 그리고 이렇게 급락하기 전에 미리 알 수가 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자, 지금 보다시피 이렇게 급등하기 전에 이 바닥 구간에서 롱 포지션, 그러니까 매수 포지션이 이미 떴습니다. 자, 매수 신호가 떴고 반대로 빨강 색깔은 숏 포지션, 당연히 뭐다? 매도 포지션이겠죠. 자, 이런 포지션들을 야물딱지게 잡아주는 지표 설정이라고 우리 형님들께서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자, 보다시피 해당 구간에서 롱 포지션에서 매수를 했다면 이 고점까지 약 몇 프로, 단기적으로 약 400% 정도 수익을 봤을 겁니다. 자, 비트토렌트 같은 경우 우리 형님들 보다시피 해당 0.0025원에서 이미 숏 포지션이 나와주면서 앞으로는 가격이 더 떨어지니까 빨리 팔으라고 하고 있죠. 실제적으로 실질적으로 가격대도 반토막가 났죠. 그래서 이런 타점, 매수, 매도 이런 타점을 야물딱지게 잡아주는 지표 설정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해당 설정 같은 경우 우리 형님들께 평생 무료로 사용하게 할 겁니다. 그래서 위에 있는 번호 6696-5083, 6696-5083 문자로 2번과 함께 보내주신다면 해당 설정 같은 경우는 우리 형님들께 무료로 공짜로 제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당 설정 같은 경우는 뭐 코인뿐만 아니라 주식, 펀드, 선물, 외환, crypto, 코인, 지수까지 다 적용이 가능한 차트이기 때문에 받아가셔가지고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해당 차트 설정 같은 경우는 제가 실제적으로 블로그에서 판매했었던 차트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어쨌든 이 유튜브를 키우고 싶기 때문에 우리 형님들께 큰맘 먹고 무료 공짜로 배포하고 있기 때문에 많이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 뒤에는 광고니까 우리 형님들 재미난 영상 보러 가셔도 돼요. 자, 보다시피 이렇게 수익 같은 경우도 잘 봐드리고 있습니다. 자, 멜타 같은 경우 13%, 밀크 같은 경우 48%, 알위브 같은 경우는 90%, 50% 등등등등 수익을 아주 잘 봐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다 위에 있는 번호로 우리 형님들께서 숫자 2번이라고 남겨주시고 우리 형님들께서 보내주신 자료입니다. 그래서 우리 형님들께서 급등 코인 받아가시고 어쨌든 수익을 받다면 수익을 받던 자료를 저희에게 캡처해 주시는 거는 그렇게 어렵진 않죠. 자, 그게 첫 번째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밑에는 좋아요하고 구독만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다시피 이렇게 7월에 급등할 수 있는 코인 두 가지 준비해 왔습니다. 7월 말에 다 정리를 할 겁니다. 수익 같은 경우는 이 두 개 합쳐가지고 50%에서 80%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뭐 말도 안 되게 1000%, 100배, 뭐 1000% 1억 간다 뭐 이런 말 안 합니다. 현실적인 얘기만 합니다. 두 개 합쳐가지고 50%에서 80%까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해당 포트폴리오 같은 경우는 위에는 번호 6696-5084 문자로 2번이라고 발송해 주시면 우리 형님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당 포트폴리오 같은 경우 종목 두 가지 준비해 왔습니다. 우리가 왜 매수를 해야지, 상승할 수 있는 이유, 급등할 수 있는 모멘트까지 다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형님들께서 해당 포트폴리오 받아보시고 먼저 뭐 바로 매수해라 이것도 아닙니다. 일단 저를 처음 보시는 분은 어쨌든 못 믿을 거 알아. 그래서 처음에는 눈으로 아이쇼핑 해보시고 눈팅 해보시고 광망이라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어차피 무료고 공짜고 실력 이 새끼 잘하는지 한번 테스트 해보셔도 됩니다. 그래서 해당 두 종목 같은 경우, 해당 포트폴리오 같은 경우는 위에는 번호로 숫자 2번이라고 발송해 주시면 우리 형님들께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끔 우리 형님들이 좀 물어봐. 아니 이 새끼 사기꾼 아니야? 이거 왜 공짜로 주는 거야 하시는 분이 있는데, 제가 어쨌든 나중에 꿈이 이 코인 회사를 하나 만드는 게 제 꿈인데, 어쨌든 제가 지금 유튜브를 찍고 있죠. 이 유튜브를 크게 성장을 하고 싶습니다. 홍보도 많이 하고 싶고요. 그래서 우리 형님들께서 첫 번째 해주실 거, 수익을 봤다면 수익 봤다, 수익 인증 사진 이거 하나, 그리고 두 번째 밑에는 좋아요하고 구독만 꼭 좀 부탁드리려고 이렇게 무료로 공짜로 드리고 있습니다. 긍정적인 요구 뭐 10원이라도 달라고 한다. 여기 위에는 번호 차단 바로 해주셔도 됩니다. 자신 있으니까 우리 형님들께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솔직히 몇 일만 보면 이 새끼가 잘하는지 못하는지 우리 형님들도 알잖아. 어차피 공짜니까 해당 포트폴리오 받아가지고 투자했을 때 많은 도움 되면 좋겠습니다.